그냥 식구. 과연 그냥 식구가 먹힐지 이 친구들한테. 무삼이 아닌데 무삼이 아닌 식구로도 어, 초보 대린이가 킬을 낼 수 있을지 그것이 관전 포인트. 맥밀란 너무 싫고? <laughs> 아, 넓어. 여기 여기 은근 넓어. 식구로 하기에. 어, 나인지 어떻게 알았어? 고양이에요? 보여서 그런가? 키가 커서? 여기 있네. 안녕하세요. 그거 찾아야 되는데? 집착자 찾아야 되는데? 야, 근데 어, 판자 엄청 빨리 빼주고. 맵 거의 다 싫어한다고? 그렇긴 한데, 아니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? 까먹었다. 아니, 애들이 왜 다 나를 알아? 나 일 단계인데 아직. <laughs> 어? 애들이 왜 이렇게 다 나를 열심히 피해? 야, 이 친구 잡자. 이 친구 설마 거미인가? 거미 아니었으면 좋겠네요. 얘, 이 친구 무빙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. 뭐랄까, 어, 얘 정도 잡을 수 있겠다? 이런 느낌? 거미 아니라고? 거미 아니야? 어, 근데 사라졌다. 아, 니아는 봤을 때 잡았어야 되는데. 여기 또 위에 올라가는 친구. 무삼 들고 올걸. 무삼 들었으면 금방 빨았겠다. 놓쳤다고? 아, 여기 있고. 안 놓쳤고. 집착자 아니고. 아, 그러네. 맞네. 집착자는 쫓아가면은 다리, 거미 다리 이렇게 다다다닥 다닥 하잖아요. 어, 저기요. 이거 좋아. 이 판 느낌 좋아. 얘가 집착자다. 느낌이 좋아. 무빙이 좋아. 돌렸어, 근데. 뭐가 터지고 막. 어이씨, 왜 이렇게 많이 돌아! 안 돼, 얘들아! 멈춰! 너희 무빙 좋았잖아! 두 개 돌았다고? 나 아직 일골도 못했어. 나 무삼 아니란 말이야. 나 무삼 아니야! 나 무삼 아니야! 봐줘! <laughs> 발점만 했다고? 나 무삼 아니야! 니아야! 니아야, 나야! 어디 갔어, 니아야!
얘는 죽이면 안 되는데요? 근데 얘 거미인데요? 아, 나 삼 단계 너무 빨리 켰어. 삼 단계는 켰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끝날 수도 있겠는데? 근데 어, 다행이다. 다른 얘. 어휴, 큰일 날 뻔했네. 한 명 걸었다. 근데 발전기 금방 켜질 것 같은데? <laughs> 엄청나게 열정적으로 발전기 돌리는 친구들이어가지고. 에, 오지. 에오지 들어가 계세요. 웬만하면은 좀 거기서 오랫동안 안 나오셨으면 좋겠고. 부서지고 있어요, 이거? 완전네. 팽민이 여기 집착한다. 저기 두 개 주고. 어? 친구 안 구해? 미쳐버린 발전마들. 친구 진짜 안 구해요? 한 방 끝나면 구하러 올 거지? 그럴 것 같아. 내가 가야겠다. 내가 먼저 가야 돼. 안 와, 이 친구들. 기다려도 안 와. 나 끝났어, 얘들아. 빨리 와봐. 들어와. 저 다 돌리고 올 거니? 다 돌리고 올 거야? 살, 살렸어, 살렸어. 이쪽으로 들어왔으니까 이쪽으로 나가겠죠? 뭔가. 그것이 사람의 심리. 야, 너 구해준 친구는 어디 갔냐? 안 나왔지, 아직. 나갔네. 잡죠? 팽민이가 어디 갔냐? 팽민아! 거미 좀 줘봐! 팽민아! 나 거미 줘! <laughs> 팽민아, 나 거미 줘! 자, 끝내, 여기. 아, 데드하드 있어요? 없던데, 아까 보니까?
그냥 가시고, 일단 한번 가시고. 아, 좀 짧다. 막걸리라서. 팽민이 다시 갑니다. 아, 여기가 팽민이 존인데 뭐예요? 지도? 제가 당신이 검이라서 안 걸 줄 알았습니까? 저는 검이라도 겁니다. 안 겁니다. 거짓말이지롱. <laughs> 저쪽 돌리고 있나봐. 저기 많이 돌렸나봐. 오랫동안 안 왔거든요. 저기. <laughs> 여기 뭔가 근처에 있었을 것 같은 느낌인데. 어? 저기 그거다. 팽민이 계속 돌리던 거. 결국 돌렸네. 어, 뭔가 치료하는 느낌인데? 여기 어딘가에서? 그쵸, 여러분? 저기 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. 어디 갔어? 숨소리 났다고? 아, 아 이러면서 치료 소리가 났는데. 아니, 보세요. 까마귀 엄청 열일하잖아. 까마귀 좋아. 아, 팽민아! 왜 그래? 나 진짜 검이라서 나대네? 팽민이 검이라서 놔주자. 팽민이를 못 잡는 게 아니라 검이라서 놔주는 겁니다요. 척! <laughs> 팽민이 마지막까지 거미 뽑아 먹어서 그, 어, 잘 이용할 겁니다요. 공속 이용할 거예요. 스마트하게 게임을 운영을 할 겁니다요. 아, 팽민이 발전기를 지켰어야 되는데 저기를 못 지켜가지고 별로 안 좋아. 발전기 상황이. 저 끝에 걸 돌릴 것 같아. 여기는 돌리라고 해야 돼. 근데 너무 멀어. 저기 가면은 이 친구 이제 구한다. 근처에 있을 텐데요.
아, 나의 삼 단계 어디까지 갔냐 얘들아. 숨죽이고 지켜본다. 집착자 죽으면 공속 못 쓰냐고? 더 이상 안 쌓이잖아, 집착자 죽으면. 그것까지만 보자. 잠시까지만 보고 갈게요. 아, 쓸 텐데. 이거 차놓고. 삼 단계 되면 싹 숨냐고? 그렇죠. 한 방이니까. 잠시. 오케이. 치료했다고? 그쵸. 아, 끝났다. 잠식도 끝나고, 네, 삼 단계도 끝나고. 오케이, 여기 있다. 팽민아! <laughs> 또 너야? 또 너야? <laughs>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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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일부러 저러는 것 같아. 일부러! 내가 거미 아까워서 안 걸 줄 알았어요? 일걸 정도는 괜찮잖아. 갈 때 가더라도. 어? 일걸 정도는 그렇게 손해가 아니야. 어차피 에? 공속으로 제가 이득을 보는 타입이 아니다. 아니, 공속이 아니라 이동속도. 어? 어차피 커. 어? 그런 타입이 아니다. 안, 안 걸 줄 알았지, 거미라. 이 녀석이. 이 세상을 너무 쉽게 보면 안 된다. 근데 친구가 금방 구했고. 친구 말고 다른 애 없냐? 그렇다고 진짜 죽이긴 싫은데. 어디 갔지? 야, 친구는 어디 갔어? 왜 너만 있어? 구해준 친구가 있을 거 아니야. 구해준 얘 먼저 갔냐? 거미 좀 쌓아봐. 이렇게 한번 이렇게 쌓던데 유튜브 보니까. 이렇게 가고 다시 팽민이. 팽민이 이팽민이 두 개. <laughs> 이렇게 해서 세 개까지 쌓던데. 금방 쌓던데. 여기로 갔고 올린 걸로 잡아야 되는데 문제는. 니아 오랜만이고. 니아 쭉 달렸고 멀리도 갔다. 니아 왜 이렇게 빨라?
개구 여기 있고, 개구 위치 알려줘서 고맙고, 개구 위치를 알려준 답내로 걸어줄게. <laughs> 고마워. 개구가 나왔다는 걸 알려줬구나. 그러면 그 기념으로 널 걸어줄게. 고맙다. 근데 뭐 개구까지 안 갈 것 같은데요? 문 열 것 같은데? 한 개밖에 안 남아서? 한 개 남았는데 사람 세 명 남아서 뭐 개구 싸움까지 안 갈 것 같은데? 한 명 죽어가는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 걸어야 돼. 막걸리니 한 명 있잖아. 이픽인가? 아까 잠시까지 기다렸던 얘. 그 녀석을 끝내야 돼. 얜 니하고. 야, 너 말고 네 친구! 네 친구 어디 갔냐고, 네 친구. 갈지는 절대 아님. 니아니까. <laughs> 니아니까. 니아 스타일이 칼찌들 스타일이 아니. 저기 있다. 팽민. 팽민 말고 팽민아, 네 친구. 너 말고 너 친구 어디 갔냐? 거미. 한 얘는 숨어버렸나? 보지를 못했다. 그 이픽이 보인지 오래됐어 좀. 펠릭스 없냐고요? 저 다 있어요. 내가 안 걸 것 같아? 내가 안 걸 것 같아? 거미를 안 걸 것 같냐고? 거미를 안 걸 것 같냐고? 거! Moving! Nice moving이었고요. 난 너 따라 안 간다. 멀리 안 간다. 이걸 안 구하네. 이 픽은 그거요. 맞네. 이 픽. 니아를 먼저 잡을 걸 그랬나? 니아가 더 잡기 쉬웠을 것 같은데. 근데 어차피 그건 것 같아. 칼찌도 팽민인 것 같아. 오케이. 이 픽이 잘 숨는다고? 이 픽 막걸리고요. 칼찌가 있다면 팽민. 오케이. 가자고. 터쳤고. 이 픽이 죽은 슬픔으로 인해서 너무나 슬퍼서 발전기를 터치고 말았다. 호호호호호호. 너무 슬퍼요. 심지어 여러분, 저는 그것도 있습니다. 한방도 있어요. 보험이 있습니다요.
런치! 실패! 이거 깨야 돼요. 팽민이 나보다 잘해. <laughs> 팽민이 나보다 잘해가지고 깨고 가야 돼요. 어, 막 터쳐요, 지금. 자기를 살려다, 자기를 죽이라는 의미인가? 친구 대신? 걱정하지 마. 자네도 곧 죽이러 가겠네. 가자. 니아 어딨냐? 니아 뭐 여기서 터쳤는데 아까? 니아! 어서 오고 니아. 니아는 다음 판에도 또 만났으면 좋겠다. 내가 그래도 마지막에 죽였다. 니아야. 다음 판에 다시 보자. 웬만하면. 니아 네 명만 있으면 매일매일 데바데 할 텐데. 개구 가자고요? 개구가 또 안 가도 돼. 여기 다 여기 근처에 다 걸어가지고. 그래서 다 걸고 끝내면 됩니다. 니아야, 친추할래? 우리? 나랑 데바데 친구 할래? 대친? 어, 니아와 함께라면 행복 데바데 할 수 있다. 어디였지? 여기 근처였는데, 여기. 닫아주고. 퍼펙트 플레이. 행복 식구 플레이였습니다. 요스. 니아가 누구였더라? 아무튼 현지인 친구가 있어서 칠육구 현지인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편했다.